만약에 손님이 체크아웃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 갑자기 1점 리뷰와 함께 환불을 요청했어요. 이런 상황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숙소 평점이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명하게 대처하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도 있죠. 악성 리뷰, 환불 요구, 불만 고객까지 오늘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결국에는 이제 멘탈 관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가 상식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무너질 때가 가끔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어떻게 멘탈 관리를 해나갈 것인가, 그게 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숙소라는 것은 저희가 주인공이 아니라 고객이 주인공입니다. 숙소의 호스트, 관리자들은 가이드의 입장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무의식적인 내용들을 조금 내려놓으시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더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이것도 내 생각하기 나름, 나아가서는 마인드셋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괜찮은 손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상식에 채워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 괜찮은 손님들을 진상이다, 블랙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버린다면 저만 더 힘들어지고 그 숙소 운영자만 더 힘들어질 뿐이겠죠. 조금 내 상식과 맞지 않더라도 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를 계속 고민해 보는 거죠. 그리고 아, 이런 부분 어떠셨어요? 대화를 통해서, 물론 처음엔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된다면 손님들이 분명 느끼십니다. 아, 여기 사장님이 좋아서 다시 한번 방문하게 됐다 라는 신뢰 자본도 형성이 되기 때문에 나의 안 좋은 그런 것들을 견디고 해소하고 그 이후에 손님한테 완전히 전달이 됐을 때 재방문, 삼방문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반드시 탑재해야 하는 철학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숙소의 주인공, 고객들이 느낄 만한 그 행복에 우리는 기여한다. 나아가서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우리를 방문해 주시는 모든 고객들의 가장 행복한 순간에 기여한다 라는 사명감, 나아가서는 마인드 세팅, 동기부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나의 상식에 벗어나는 행동이라 할지언정 그 손님한테는 그게 상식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염두를 해두고 생각을 해 나가셔야 합니다. 자꾸 내 상식에 그분들의 행동을 끼워 맞춘다면 저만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이 사람은 왜 그러지? 라는 생각보다 아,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플랜을 A, B, C 나눠서 생각해 놓으시고 조금 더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 놓으셨을 때 심리적으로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고객 한 분이 방문을 해주셨을 때 그분한테 잘 하지 못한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한 분에게 잘 못하면 250명을 잃는다 라는 생각으로 해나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열심히 마케팅을 하고 광고를 한다고 한들 직접 저희를 방문해서 경험하신 고객이 거기 안 좋아 라고 해버린다면 그 주변 사람들은 뭐 방문객 리뷰나 블로그 리뷰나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안 좋게 생각하실 확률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분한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250명한테 한다라는 그 생각으로 저는 마인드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악성 리뷰라고 한다라는 것 자체가 숙소 입장에서 악성인 거거든요. 그 손님은 정말 그게 불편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영장 물을 뭐 갈아주세요, 와가지고 바로 그렇게 요구를 한다라고 하면 손님 입장에서는 그게 맞는 요구일 수도 있고요. 숙소 입장에서 어려운 거지. 그러니까 입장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말 터무니없는 요구가 아닌 이상 고객의 입장에서 계속 생각을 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가끔 키를 반납하실 때 키만 반납하면 되다 보니까 어린 자녀분들, 아이들이 저희한테 키를 전달해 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뭐가 제일 행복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가끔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 그럼 사실 아이들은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어떤 게 가장 좋았냐라는 질문을 들은 다음에 한 3초에서 5초? 그 정도 고민을 하더라고요. 진짜 진지하게 대답을 하려고 확실히 말은 잘 못하겠는데 다 좋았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뛰어가더라고요. <laughs> 이제 부끄러웠는지. 그 친구한테는 그냥 한마디일 수 있겠지만 이 숙소를 운영하고 준비하고 청소하고 관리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이런 게 숙소를 운영할 때 있어서 가장 원동력이 되고 힘이 되는 순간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책을 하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무기가 되는 스토리라는 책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매장이나 업장 이런 곳에서 브랜드가 주인공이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주인공은 우리를 이용해 주시는 손님, 고객이어야 한다. 그리고 우리의 포지션은 가이드의 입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숙박업을 하신다면 꼭 한번 봐보실 만한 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나아가서 요즘에는 컨텐츠가 너무 중요한 세상이 되어버렸고 손님들을 감동시킬 만한, 우리를 방문해 줄 만한 그런 스토리들을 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도움이 된 책이었습니다. 가장 당황했던 게 밤에 갑자기 전기가 안 된다던가 보일러가 안 된다던가 이런 상황인데, 한 번은 보일러가 아예 안 돼서 고객분이 전화가 오셔서 보일러가 안 되는 것 같다. 근데 그럴 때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기 때문에 이제 집에 있는 전기 매트나 담요 이런 것들 준비해서 세팅을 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관리적인 측면까지도 예측을 하는 것이 이런 스테이나 펜션, 풀빌라 등을 운영하실 때 중요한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많이 하려고 하고요. 그럼 운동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생각을 좀 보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그때 왜 이렇게 했을까? 이 고객은 왜 저러지? 이런 것들의 생각에 계속 매여 있다 보면 그런 것들이 오히려 옥죄더라고요, 계속. 이런 것들을 조금 놔주시고 고쳐야 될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그럼 해야 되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번아웃에서 멀어지게 해줬던 작은 장치들인 것 같습니다. 내 확실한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그 스토리를 기반으로 컨텐츠들이 나와야 한다. 그 컨텐츠들은 소비자들이 정말 원하는 내용들이어야 한다. 항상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소비자들은 달리는 사람이다. 달리기 마라톤 선수다. 그러면 그 마라톤 선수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몇 킬로 남았어요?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물 한 잔일 수 있겠죠. 우리는 듣고 싶은 말을 정말 해주고 있는지, 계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기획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됐을 때 저희를 계속 찾아줄 수 있는 브랜드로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쟁이 심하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깎아내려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각자 자신의 어떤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들어 놓은 작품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쟁에서 살짝 자신을 놔주고 내 것을 어떻게 조금 더 잘 알릴 수 있을지 내 것에 좀 더 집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우리 브랜드를 제대로 알리고 싶으시다면 펜션왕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